엄마가 죽는다. 그게 무슨 개소리야! 우리 엄마가 왜 죽어? 당신 제대로 된 의사 맞아? 우리 엄마 올해 나이 고작 50이야. 50살이라고!
아, 보호자님 진정하세요.
씨, 나 마지막 휴가 나올 때까지도 멀쩡했어. 근데 갑자기 왜 죽어?
하, 멀쩡해요. 이러니 자식 키워봐야 다 소용없다는 말이 나오지!
뭐라고? 이런 미친 씨!
앉으세요, 좀.
하, 이해는 합니다. 그 나이에 이런 상황 받아들이기 쉽지 않죠.
씨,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. 갑자기 죽을 병이라니.
요즘 죽을 병이라는 건 흔치 않아요. 멀쩡해 보였다고 참 독한 사람일세.
누가요? 우리 엄마가요?
적어도 20년은 넘게 키워온 병일 겁니다. 5년 전부터는 진통제 없이 잠도 못 잤을 거예요. 매일처럼 생사를 칼로 찌르는 고통이 느껴졌을 텐데 같이 사는 아들도 모르게 지냈다니 참.
그러니까 뭘 어떻게 하면 되죠, 선생님? 제가 우리 엄마 어떻게 하면 엄마 살릴 수 있어요?
길어야 한 날입니다. 그저 옆에 있어드려요. 그것 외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 테니.
대학교 1학년 때 휴학을 하고 군대에서 갓 제대한 내가 마주한 사실은 엄마가 곧 죽는다는 것이었다. 그리고 아무리 찾아봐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이렇게 엄마의 죽음을 옆에서 바라보는 것뿐이었다. 엄마는 이제 의식도 없다. 엄마의 곁에서 할 수 있는 일은 가만히 엄마와의 추억을 되짚어보는 것뿐이었는데. 아, 이거 아니라고. 애들 입는 걸로 사준다며.
똑같은데 뭘 그래?
하나도 안 똑같거든. 이거 입고 가면 애들한테 개쪽 당해.
그래도 이왕 산 거.
아, 싫어! 안 입어! 엄마가 바꿔오든가. 컴퓨터 바꿔준다며. 아, 폰 사준다며! 엄마는 약속 맨날 안 지켜. 사준다며!
효찬아, 약국 가서 엄마 진통제 하나만 사다 줄래?
아, 엄마는 꼭 나 게임할 때만 심부름 시키더라.
미안해. 엄마가 미리 사다 놨어야 되는데.
아, 짜증나게. 엄마 때문에 졌잖아. 엄마, 나 10만 원만 줘.
뭐에 쓰게.
와, 나 휴가 나올 때마다 친구들한테 얻어먹고 다녔어. 이 짬이면 애들도 잘 안 만나준다고. 한 번은 내가 싸야지.
자, 아들.
뭐야? 엄마 왜 이렇게 말랐어?
그러니?
에이, 나 군대에 있다고 밥 거르고 그래? 혼자 있다고 대충 먹지 말고 좀 알아서 챙겨 먹어. 나 지금 나가. 그래, 4번 출구 앞에서 보자. 아무리 되짚어봐도, 정말 아무리 생각해봐도 평생 동안 난 엄마한테 잘해준 게 아무것도 없다. 엄마 미안해. 죽지 마. 제발, 제발 죽지 마. 엄마 나 이제 겨우 50인데, 나 이제 겨우 22인데 이런 게 어딨어. 내가 뭐든지 할 테니까 제발 죽지 마, 엄마.
아이고, 슬퍼라.
에?
그렇게 있을 때 좀 잘하지 그랬어.
당신 누구야? 갑자기 어떻게...
나? 인간의 수명으로 거래를 하는 장사꾼이지. 그나저나 말이야, 정말 뭐든 할 수 있나?
네?
그럼 일단 계산 먼저. 어디 보자. 이 병을 낫게 하는데 30년에 내 몫 7년에 그 저성 브로커에게 줄 뇌물 7년, 합의 44년. 44년만 내어주면 되겠구만.
이봐요, 지금 뭐 하는 짓이... 어? 이게 뭐야? 꿈인가?
아, 나 카리스마 이렇게 떨어졌나? 그래도 한때는 인간들이 날 보자마자 기절하고 진짜 장난 아니었는데. 아무튼 나 바빠. 거래할 거야 말 거야? 네 엄마 살리는데 44년 지불. 콜?
지불이라뇨? 뭘로?
수명이라니까. 네 남은 수명의 44년. 어쩔래?
내 남은 수명이 얼마나 되는데요?
아, 이 천하의 부류막시무스 새끼. 아까는 엄마를 살릴 수 있다면 뭐든 한다더니 이제 와서 계산기도 드리고 자빠졌네. 이런 계산기 같은 놈. 천기누설이라 남은 수명은 알려줄 수가 없어. 아, 할 거야 말 거야? 뭐, 정 생각 없으면 난 바빠서 이만.
하겠습니다.
정말인가?
네.
<laughs> 그렇다면 계약서 내용 잘 읽어보시고 밑에 지장 찍어주세요, 고객님.
여기요?
네네, 사인하셔도 돼요. 그럼 이것으로 수명 거래 성사되었습니다.
내 나이 올해 22. 수명에 44년을 넘겼으니 예전 내 모습은 66살에. 어라? 저 하나도 늙어지지 않았네요?
보통 자연사나 병사의 경우에는 그 외모도 늙어지는데 너처럼 변함없는 경우는 사고사...
사고사요?
아니야, 그 살모사라고 했어.
정확히 들었거든요? 사고사?
에이씨. 뭐 어쨌든 남은 수명은 얘기 안 했으니까 넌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다. 그 남은 시간 효도하고 잘 살아라. 아, 이거 징계 먹으려나?
꿈이겠지? 꿈이라고 해도 엄마가... 엄마?
효찬아! 이게 어떻게 된 거니? 효찬아, 화장실 거울에 엄마 어릴 때 모습이 보인다.
엄마는 그렇게 살아났다. 그것도... 엄마? 완전히 새로운 모습의 엄마가.